신앙의 여정이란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그분을 닮아가는 것이죠. 그 과정을 우리는 때로는 성화라고 부르고 신앙의 성숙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성도라면 결국 이 거룩에 이르고자 하는 열망을 갖게 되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성화되어져 갈까요? 그 모든 과정 속에 우리는 매일 말씀 보고 기도하고 찬양하며 말씀을 실천하는 은혜의 수단들이 필요하다라고 배웁니다. 그렇지만 그 은혜의 수단들을 열심히 사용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한 것이죠. 물론 모든 은혜의 수단들은 우리에게 유익하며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 우리는 거룩으로 가게 되지만 은혜의 수단만으로 거룩에 이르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성화, 거룩에 이르는 방법은 믿음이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의 행위가 아닌 하나님을 믿음으로 은혜를 더욱더 경험하고 그 경험을 통해 거룩해져 가는 것입니다. 은혜의 수단은 바로 믿음을 통하여서만 우리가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우리의 거룩에 도움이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행위가 아닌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사실 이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에 대해서 많은 경우 설명하기도 힘들어하고 우리에게 혼란이 되는 주제가 되곤 합니다. 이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을 말할 때 우리가 막연히 어떻게 살아가면 되겠다라는 삶의 자세도 알고 느낌도 이해하지만 그것을 입으로 꺼내기가 힘든 것이죠. 이에 대해서 믿음으로 사는 것에 대해 바울은 믿음은 눈과 같다라고 비유하면서 비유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7절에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마음의 눈을 밝히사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믿음이 선명한 삶, 우리의 믿음이 그냥 흐릿한 것이 아니라 매우 선명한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실제로 믿음이 흐릿하면, 우리의 믿음이 희미하면 우리 신앙도 흐릿하고 희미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반대로 우리의 믿음이 선명하면 우리의 신앙도 선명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이 세대의 신앙생활이 애매해 보이거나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것으로 느껴진다면 실제로 믿음이 애매하고 추상적이며 관념적인 상태인 것이죠. 즉 믿음이 밝고 선명하지 않은 상태가 바로 오늘날 이 시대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컨대 예수님은 누구시냐라는 질문을 받을 때 무엇이라 답하시겠습니까?
지금까지 사역하면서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해보기도 하고 듣기도 하였는데, 안타깝게도 이런 말들을 들으면, 질문을 받으면 선뜻 말을 잇지 못하는 경우를 많이 보아왔습니다. 그 이유는 그 지식을 몰라서가 아닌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음을 알고 있죠. 그렇지만 그것을 설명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선명하지 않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지만 동시에 믿는다고 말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예수님을 믿냐고 질문하면은 그것에는 선뜻 대답하지만 그 예수님이 누구시냐고 질문하면 선뜻 대답하지 못하는 것이죠. 바로 이런 경우가 믿음이 선명하지 않은 경우일 것입니다. 은혜의 수단들인 예배도 많이 드리고 성경도 많이 읽고 기도도 많이 합니다. 찬양도 너무 좋아합니다. 근데 믿음이 선명하지 못한 이런 사례들이 바로 우리의 행위가 성화의 충분 조건이 아니라는 증거가 되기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경우 신앙의 한계에 봉착할 수밖에 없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잘 모르면, 믿음이 애매한 수준에 머문다면 결국 신앙도 우리의 거룩도 더 이상 자라지 못할 수밖에 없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하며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오전에 다윗이 그러하였듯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정확히 알아가고 복음을 더 깊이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의미와 그로 인해 우리에게 허락된 것이 정확히 무엇인지 알므로 성숙, 즉 성화를 이루어가기 때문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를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더욱 선명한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역설적으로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사실 믿음을 흐리게 하고자 하는 공격이 늘 있어 왔던 것이죠. 우리로 하여금 복음을 다 안다고 생각하게 하는 그런 공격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복음은 어렵지 않고 단순하죠. 그래서 그 복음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라고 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을 만큼 쉽습니다. 근데 단순하고 쉽다고 하여서 그 깊이가 얇지는 않은 것이죠. 그렇게 그 단순함 속에 담긴 깊고도 깊은 진리를 다 아는 것은 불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을 교만케 하여 다 안다고 착각하게 하는 미혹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건의 모양만 갖추고 경건의 능력은 갖추지 못하게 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렇게 이전에도 거듭 말씀드렸듯이 날마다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하며 말씀에 비추어 나를 점검하며 날마다 스스로에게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 전파는 우리 어디 나가서 세상 사람들에게 혹은 거리에 나가서 예수님 믿으라고 예수 천당 불신지옥 이런 것들을 외치는 것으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우리 스스로에게, 나 자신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시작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도는 모든 은혜의 수단들을 통하여 스스로에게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사랑하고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의 삶이 겉으로 드러나서 우리 이웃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까지 흘러가는 것이죠. 바라기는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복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이런 삶을 위의 것을 찾고 또 위의 것을 생각하는 것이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교훈하는 것이죠. 여기서 찾는다라는 것은 구하고 바라고 갈망하여 알아가는 것이고, 생각한다는 것은 무언가에게 마음을 주다, 몰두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한다라는 것은 거기에 우리의 삶의 목적을 두고 늘 염두에 두고 몰두하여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바울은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요? 위의 것. 이 위의 것은 1절에 나오는 것이죠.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 그곳을 생각하고 또 바라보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계시는 하늘 보좌 하나님의 우편에 마음을 두고 그리스도께 마음을 두고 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찾고 생각하는 것은 지적, 감정적인 행위가 아니라 의지적 행위이며 전인격적인 행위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은 성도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기 전으로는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고 그분을 바라고 또 간절히 사모하며 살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결국 주님이 계신 곳을 사랑하고 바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날이 갈수록 우리의 마음을 채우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저마다 시기와 진도는 달라도 우리의 신앙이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우리의 신앙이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점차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로 충만해져가는 삶을 살아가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이란 우리가 특정한 행위를 얼마만큼 한 것에 다른 것이 아니라 어떤 행위가 실제적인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목적과 태도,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향하는 그 방향과 대상이 바로 믿음인 것이죠. 그러니까 믿음이 있다라고 했을 때 내가 성경을 얼마만큼 읽었다, 예배를 얼마만큼 드리고 예배 드릴 때 얼마만큼 충만한 감정을 느꼈느냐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지금은 부족하여도 그러나 내가 이 상태에 머물지 않고 예수님을 향하여 나아가야 된다라는 마음 상태가 유지되는 것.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때론 느리고 때로는 넘어져서 멈추기도 하지만 그러나 끝내 일어나서 다시 그 예수님을 향하여 걸어가는 것. 그 방향과 지향성, 그 대상, 그 방향의 대상이 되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이죠.
또 바울은 너희가 복음을 실제로 경험한 것이 맞다면 우리의 모든 삶의 근거는 복음에 있다고도 말합니다. 왜요? 3절에 너희가 죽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복음을 진짜로 경험한 성도들은 이 세상에 대하여 죽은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기 때문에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주 안에서 감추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은 우리의 생명을 모릅니다. 드러나지 않습니다. 심지어 우리 자신에게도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는 내가 정말 주님께 속하였는지 헷갈려하는 순간들, 혼란스러운 순간들이 있기도 한 것이죠. 그것을 혼란스럽게 하고 미혹하게 하는 영들이, 영적인 공격이 우리에게 날마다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생명은 우리 주님께서 영광 중에 다시 오실 때 드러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아야 하고, 이 믿음은 복음을 경험하기 전에는 도무지 얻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은혜이며 선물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믿음이 있는 성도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예수님께 맞추어 살아가는 것이죠. 정리하면 믿음은 신앙의 시작과 과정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더 이상 세상이 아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향하게 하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게 된 우리의 삶의 여정 중에 우리에게 허락된 여러 특권들을 누리며 기뻐하게 하는 것이죠. 결국 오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애통과 기쁨이 반복되는 삶, 즉 회개와 감사가 반복되는 삶이 성도의 삶이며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의 믿음이 자꾸 관념화된다는 것이죠. 왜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안에 우상이 남아있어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분명 믿음을 받아 믿음의 여정을 시작하면서 우리는 주님만을 섬기기로 결단하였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지극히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주님을 닮아가지요. 근데 그 과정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주님을 닮아가기 위해, 거룩해져 가기 위해 내 안의 우상들을 하나하나 버려가는 삶이 바로 이 성화인 것입니다. 이 우상들은 우리가 주님 외에 사랑하고 신뢰하며 두려워하는 모든 것들이죠. 우리가 하나님 외에 잃고 싶지 않은 것들이 저마다 있지 않습니까? 내가 더욱 갖고 싶고 몰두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 모든 것들이 우상이죠. 근데 이 문제는 이 우상은 드러난 것도 있지만 감추어진 것들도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때와 조건이 갖추어지지 않으면 우리 안에 그런 우상이 있었는지도 몰랐던 우상들이 드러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때와 조건이 갖춰지지 않으면 우리 안에 숨어있는 우상들이 드러나지 않아서 우리 스스로는 모르지만 우리 무의식 속에 잠재되어 있는 그 우상들이 우리 안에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모른 채 내가 이런 우상, 나에게 이런 우상이 있는지도 모른 채, 남아 있는지도 모른 채, 모르니까 우리는 그것을 회개하지도 못하고 하나님께 앞에서 내려놓지도 못하고 그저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말씀에 우리를 끊임없이 비추어 보며 우리를 돌아보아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해도 우리가 못 찾아내는 우상들을 찾아 해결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통하여 인도해 주시고 드러나게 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 과정 속에 때로는 고난과 연단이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 때로는 수많은 기쁜 일들도 있지만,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과정 속에 수많은 기쁨도 있지만 동시에 고단하고 힘겨운 고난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단함과 고난 속에서 우리는 우리 안에 잠재되어 있던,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였던 우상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부분에서 하나님 앞에서 약하여지는지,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는지, 내가 이것을 포기하지 못하여서 그것을 포기하게 하시는, 포기를 요구하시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저항하는지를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또한 우리는 깨닫고 우리 안에 있는 우상들을 하나하나 끝내 내려놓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복음으로, 예수님으로 충분하다고 그런 것을 고백 점점 더 분명하게 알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의 여정 중인 거의 모든 성도들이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봤습니까? 어린 아이들이나 장년이들이나 누구나 세상 사람들에게 혹은 이웃에게 혹은 교회 안에서도 예수님을 직접 본 적이 있냐고, 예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은 적이 있냐고 질문을 받죠. 이 질문의 의도는 시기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그렇지만 담긴 뜻은 같죠. 도대체 왜, 무슨 이유로 믿는 건데? 세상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도대체 왜 눈으로 보지도 못한, 직접 귀로 듣지도 못한 예수님을 믿냐라고 묻는 것이죠. 이런 질문은 때론 난폭하게, 때론 조용하게 우리에게 던져집니다. 그리고 이런 질문을 듣는 자들에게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죠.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아멘. 당시 박해를 받던 성도들에게 쓴 글이죠. 그렇지만 이것이 왜 두 눈으로 보지도 못한 예수님을 믿냐? 왜 이렇게 고난을 당하면서 고통을 당하면서 죽음까지 당하면서까지도 예수님을 믿느냐고 말하는 그 위험을 스러운 길을 왜 걷고 있냐라고 질문하는 그 세상의 질문을 듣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들려주는 베드로의 답변인 것이죠.
우리 성도들은 직접 보지 못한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왜요? 보지 못하지만 믿기 때문인 것이죠. 때론 말로 설명할 수 없어서 그저 웃을 수밖에 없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미처 말로 표현 못하고 설명하지 못한다고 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기쁨과 즐거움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왜요? 복음 때문인 것이죠. 복음은 바로 우리에게 그런 믿음의 근거가 되는 것이죠. 복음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우리도 함께 달리고 죽었고, 주님께서 부활하실 때 우리도 함께 살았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된 것이죠. 이 복음의 신비를 경험하고 나면 결코 주님을 떠날 수 없게 됩니다. 주님과 함께 죽었을 때 우리의 모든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죽음 속에서 우리의 죄가 깨끗이 씻겨지는 경험을 우리는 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가 주님께로 전가되면서 우리의 죄가 사라지는 것이죠. 우리의 육신의 모습이 완벽하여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만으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품어주셨다는 그 사실만으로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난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 안에 속함으로써, 그리스도 안에 속함으로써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안에 있는 우리들까지도 함께 그 사랑의 눈으로 바라봐 주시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죠. 그런 복음의 특권을 우리가 감당할 수 없었던, 우리가 절대로 받을 리가 없었던 그 사랑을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받게 된 것입니다. 이런 벅찬 사랑과 신비를 경험하였는데, 이런 사랑은 어디 다른 데 가서 절대로 받을 수가 없는데 그 사랑을 경험해보고 맛본 우리들이 어떻게 떠날 수 있을까요? 우리로 하여금 복음의 특권을 누리도록 은혜를 주신 주님을 어찌 사랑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그 유일한 복음의 통로, 유일한 그 구원의 통로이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사랑받을 수 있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아버지라고 부르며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이신 주님께 어찌 몰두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바로 이것을 깨닫는 것이 믿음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경험을 누리고 싶은 것, 이 특권을 누리고 싶은 마음, 그리고 그래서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싶은 마음, 그래서 예수님께 더 깊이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그 마음과 그 소망이 바로 복음인 것이고, 그것을 간절히 사모하고 갈망하는 우리의 여정이 믿음인 것이고, 그 과정 속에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성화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날마다 복음에 우리 안에 우리로 하여금 주님 앞에 서 있을 수밖에 없게 하였던 그 복음이 우리 안에 날마다 선명하여져 가고 그 선명해져 감이 우리의 믿음임을 깨달아 알아 그 믿음으로 인하여 이 신앙의 경주를 완주하여 날마다 그 거룩에 이르고 마침내 여호와의 존전 앞에 함께 섬으로써 우리 모두가 함께 즐거워하는 기쁨에 영원한 즐거움에 함께 참여하시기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 한 곡 같이 부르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찬양을 함께 가사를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합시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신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궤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네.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땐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 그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우리 이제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신 우리의 사랑을, 우리를 사랑하신 그 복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복음을 알기에 결코 우리가 떠날 수 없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하나님을 사랑하고자 하는 갈망이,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자 하는 그 열망이 우리 안에 충만하여서 우리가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향하고 주님 앞에 서는 날을, 주님 여호와의 존전 앞에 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의 걸음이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우리들이 주님을 갈망하며 달려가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 우리의 삶에서 그 복음으로 점점 더 충만하여져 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위하여서, 우리의 더욱더 깊어져가는 주님을 향한 사랑을 위하여서 그 간절한 소망을 담아 우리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살마 그래 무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우리들이 기억합니다. 우리는 이미 죽었고 절대로 구원을 받을 수 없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없는 잔데, 그저 이 땅에서 그냥 호흡이 다하고 썩어져 갈 먼지가 되어 사라진 것, 주 하나님의 그 영원한 벌을 받으며 저주 속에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었는데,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주님을 보내주시고 주의 이름을 부름으로 우리가 그 복음에 속하여서 주님 앞에 주님 안에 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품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심으로 주님과 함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을 당하였고, 그렇게 우리의 죄와 허물은 모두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주님께서 살아나실 때 우리도 함께 살아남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 생명이 비록 하나님 품에 있음으로 인하여 이 세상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지만, 우리도 우리의 눈으로는 알지 못하지만 보지 못하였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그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은 이 땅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이 있는 곳은 이곳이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이며 여호와의 존전이며 주 아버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신 그 생명을 향하여 우리들이 나아가야 함을 알고, 오늘도 내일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날 동안에 우리들이 주님을 향하여 달려갑니다. 주 아버지, 그렇게 달려가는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더욱더 선명하여지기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주여 세상에 주 아버지 속삭이는 대로 희미하여지는 일 없게 하소서. 우리가 다 안다고 착각하고 더 이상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게을리하는 일 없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기를, 날마다 더 하나님을 선명히 알기를, 주여 그래서 하나님의 길에서 떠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날마다 말씀에 비춰 우리를 돌아보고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심을 따라 주 아버지 모든 길을 따라 우리의 모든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로 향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 우리 모두가 마침내 여호와의 앞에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사 정말 티끌보다 못한 존재였던 우리에게 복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복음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고 이 믿음으로 우리들이 어디로 가야 할지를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우리가 안다고 착각하고 게으르고 나태하고 교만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기에 우리는 때로는 흔들려도 넘어져도 때로는 느려도 마침내 여호와의 존전, 우리의 진정한 생명이 있는 하나님 나라로 향하여 가야 함을 알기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들이 이 믿음을 결코 놓치지 않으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야 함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나아가야 함을 결코 잊지 않는 선명한 믿음을 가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이 믿음이 점점 더 선명하여짐으로써 우리 안에 점점 더 주님께서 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여짐으로 날마다 더욱더 거룩하여져 가고 성화되어 마침내 영화에 이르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렇게 가는 여정 속에 있는 우리 모든 형제자매들을 기억하여 주사 늘 은혜 더하시고 또 주님 앞에 함께 가기를 소망하여 서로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우리 모두가 함께 여호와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 주심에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